하엘로 겜뱃이야. 단도직입적으로 이 영상은 꿀 빠는 영상이야. Yes yes. 거대벌 꿀은 지금이야 캐는 구조물도 나왔고 구하기가 조금 편해졌긴 했다만 아일랜드만을 딱 기준으로 놓고 보면 방법이 벌집을 터는 거밖에 없는데 이 벌집이 나무 위에 붙어있기도 하고 겨우 땄더니 아프기만 하고 쥐똥만큼 줘서 처음엔 막막하단 말이지. 안 그래도 이번에 모아둔 꿀이 딱 떨어졌으니까 오늘은 우리 같이 꿀 빨러 가자.
사랑해요.
꿀을 얻는 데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난 누군가가 어떻게 거대벌 꿀을 쉽게 얻어요? 라고 물으면 다이어베어를 잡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. 나 역시도 이번엔 이 방법을 쓸 거기도 하고, 다이어베어는 레드우드나 설산 주변에 돌아다니는 이 곰인데 둥글둥글한 몸매에 친절하지 못한 얼굴이 특징이지. 다행히도 생긴 거에 비해 길들이는 거 자체는 쉬운 편에 속하기는 해. 요런 테이밍장, 어, 익숙한 테이밍장이지. 바리오닉스를 길들일 때 만든 이걸 그대로 만들어서 곰으로 유인하면 되는데 어, 아르젠으로 안 잡히니까. 물론 문명을 활용하고 문으로 둘러줘도 되는데 이건 개인 선택. 이번에 난 재료도 있겠다. 전자를 선택했어. 한 가지 주의할 점이라면 고레벨 개체의 경우 쇠뇌를 활용해서 taming을 하다가는 데미지가 누적돼서 기절하기 전에 그대로 비명행사할 확률이 조금 있거든. 그러니까 이 녀석은 꼭 마비다트 이상으로 기절시켜 주자고. 자, 시비 걸어주고. 오우씨, 개무섭네. 가뒀으면 이 뒤는 뭐 알지? 길들인 곰은 상당한 전투력을 보여주고 물기 뺨싸다고 느려 터질 것 같은 몸에 비해 상당히 빠른 기동성을 자랑하는데 오늘의 메인 디시는 이게 아니지. 다이어베어는 벌집을 털어 한 번에 열다섯 개라는 양의 꿀을 얻거나 벌집을 부수게 된다 해도 벌의 공격에 면역이라는 실제 곰처럼 벌의 카운터적인 모습도 보여줘서 우리가 벌꿀을 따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. 물론 다이어베어로 꿀을 따서 계속 먹고 살아도 되겠지만 기억나지? 원래 아크란 게임이 빌드업이? 그래, 빌드업을 낳잖아. 곰으로 꿀을 오십 개 정도만 모아주고 이 희귀꽃과 함께 에스에스 모드에 이 벌집을 만들어주자고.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걸 이 온실 안에 설치해두고 안에 희귀꽃을 넣어주면 이 게임 접을 때까지 꿀 걱정은 끝이야. 문제는 에스에스 모드를 안 쓰는 경우겠지. 음, 이건 좀 귀찮은데 여기서 끝낼까? 일단은 방충제와 길리 슈트를 준비해줘. 이번엔 벌집을 터는 게 아니라 부숴야 하거든. 원거리에서 무기로 부수던가 생물로 부숴주면 되는데 이렇게 벌집을 부수면 확률적으로 여왕벌이 등장하거든. 이 여왕의 뒤를 방충제를 쓰고 길리 슈트까지 입은 상태로 최대한 어그로를 끌지 않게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이렇게 먹이를 먹여주면 그래, 맞아. 쉽지? 쉽지만 벌집이 있는 곳이 이 붉은 지옥이고 길리슈트며 방충제며 솔직히 초반에 얻기는 쉽지가 않지. 그래서 거의 후반에 하게 될 거야. 여튼 여왕벌을 길들였으면 데리고 가서 여기 뜨는 이 벌집 생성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똑같은 벌집이 만들어지는데, 사용법은 에스에스 모드의 그 벌집과 같다만 에스에스 모드는 열어도 벌의 공격을 받지 않는단 말이지. 생산 속도도 조금 더 빠르고. 그래서 나는 음... 에스에스 모드 써야겠지? 여왕벌은 미관상 보기 좋으니까 어... 풀어두자. 자, 어때? 꿀은 각종 요리에도 쓰이고 킵을 만드는 데도 쓰이기 때문에 무조건 있어야 할 자원이겠지? 나처럼 문명의 편의를 이용하면 좋지만 아크를 좀 했는데 여왕벌 하나 길들이는 방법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? 다들 한 번쯤은 도전해보자고. 자, 그럼 진짜로 빠이빠이.